저는 오늘 직장인의 자산 형성 관련하여 두 가지 상반된 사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사례를 통해 여러분이 앞으로 겪을 시행착오를 방지하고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후배 공무원 부부가 있었습니다. 공무원이 같은 공무원을 배우자로 만난다는 것은 삶의 안정성, 예측 가능성 측면에서 최상의 선택입니다. 전국의 공무원 후배 여러분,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에 실망하여 함부로 퇴사하지 마세요. 공무원이 된다는 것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최상의 환경에서 일하는 것입니다. 공무원 부부는 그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바탕으로 충분히 성장을 도모할 수 있고 장기 계획을 세워 본인들 하기에 따라 충분히 경제적 안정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누구의 눈치도 안 보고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육아휴직 제도와 유연근무 제도가 있습니다. 육아와 일을 병행하는 데 최상의 근무 환경입니다. 직업별로 출생률 통계를 낸다면 공무원이 가장 높게 나타나지 않을까 합니다. 같이 근무하던 두 후배가 있었습니다. 둘 다 공무원 부부입니다. 한 부부는 공무원 임대 아파트를 신청하여 신혼살림을 마련했습니다. 또 한 부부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양쪽 집에서 1억 원씩 보태어 2억 원을 마련하고 3억 원을 대출받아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경기도 수도권에 35평 5억 원 아파트를 마련해 신혼살림을 차렸습니다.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어 자본 축적이 없는 상태에서 각각 부모님께 1억 원을 빌리고 담보대출 3억 원을 받아 5억 원 아파트를 마련한 것입니다. 이때가 2017년이었습니다. 이 후배는 자신의 선택에 확신이 서지 않았는지 나에게 자문을 구했고 나는 가장 최상의 선택을 했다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지금부터는 대출을 갚기 위해 총력을 기울여라. 아끼고 아끼고 또 아껴서 대출부터 갚아라. 조언했습니다. 실제로 이 후배는 월급을 받으면 대출부터 갚아 나가며 긴축 재정을 했고 지금은 담보대출을 상당 부분 상환했다고 합니다. 대출이라는 것이 소비를 통제하는 강력한 수단이 된다는 것, 대출 상환이 결과적으로 무엇보다 강력한 저축이 된다는 것을 이 후배는 몸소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집값은 인플레이션으로 당연히 올랐으며 대출을 갚아 나가면서 소비를 통제했고 주거의 안정과 자산 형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직장인의 전형적인 자산 형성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니 너무 뿌듯했습니다. 출퇴근 왕복 3시간이 조금 힘들긴 하지만 환경이 너무 좋아서 삶의 만족도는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다른 후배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08년에 결혼한 공무원 부부로 대부분의 상황이 조금 전 이야기한 후배와 비슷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이 후배는 공무원 임대 아파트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전세 시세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저렴한 가격에 최장 8년까지 거주 가능한 제도여서 크게 걱정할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마치 주거의 안정이 해결된 것처럼 생각하는 듯 했습니다. 나는 그 선택을 존중하면서도 그만큼 여유가 있으니 남들보다 저축을 더 많이 해라 조언해 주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후배는 전자제품을 좋아하는 취미가 있었습니다.
핸드폰 신형이 나오면 바꾸고 컴퓨터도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태블릿 PC도 들고 다니는 등 전자제품을 좋아했습니다. 시대에 뒤처지지 않으려면 그렇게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거기다 운전하는 것을 좋아해서 결혼하자마자 SUV 차를 뽑았습니다. 저렇게 해서 돈이 모일까 싶을 정도로 씀씀이가 제법 있는 생활 패턴이었습니다. 미래의 경제적 안정보다는 당장의 삶의 질을 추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녀 둘을 키우면서 좋은 것 사주고 좋은 교육 시켜주느라 쓰는 돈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 후배가 술자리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형님, 나는 도대체 언제 집을 살 수 있을까요? 본인도 자녀가 더 크기 전에 집을 사야 한다는 당위성은 인정했습니다. 최근에 소식을 들었는데 아직도 무주택자라고 합니다. 나는 평소에 후배들한테 자기 집 한 채는 반드시 있어야 한다. 공무원 임대 아파트에 들어가면 지금 당장은 좋을지 몰라도 나중에는 힘들 수 있다. 항상 얘기했으며 나의 조언을 따른 후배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내가 보아온 바로는 공무원 임대 아파트에 들어간 후배들이 여윳돈으로 아끼고 저축하고 투자하기보다는 오히려 삶의 여유를 즐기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만약 그 후배가 시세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거주하면서 그만큼 여유 자금을 악착같이 모았다면, 돈 버는 족족 우량주를 사 모았다면, 수도권의 조그만 아파트 한 채라도 전세를 놓고 사두었다면 정말 좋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했다면 공무원 임대 아파트를 매우 성공적으로 활용한 사례가 되었을 겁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집을 안 사고 월세 살면서 주식 투자해서 몇 억 벌었어요 하는 방송이 많습니다. 그 선택은 존중합니다. 이분들은 대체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집을 샀다면 취득세, 재산세 내고 이자 갚으면서 형성할 자산보다 주식 투자해서 번 돈이 훨씬 많다. 지금 당장은 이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의 계산에는 중요한 것이 빠져 있습니다. 주식도 오르지만 집값, 전세, 월세 모두 만만치 않게 오른다는 점입니다. 주거의 안정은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소중한 삶의 안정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가든 전세든 월세든 어떠한 방식으로든 살아야 하며 집은 필수재입니다. 집값도 오르지만 전세와 월세도 당연히 오릅니다. 왜냐고요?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공급은 한정되어 있는데 사람은 점점 수도권으로 모이기 때문입니다. 인건비가 오르고 원자재 값이 계속 오르기 때문입니다. 집을 안 사고 월세 살면서 주식 투자해서 몇 억 벌었어요. 이런 영상에 현혹되면 안 되는 이유는 성공한 소수의 이면에는 훨씬 더 많은 실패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은 유튜브를 하고 실패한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유어람TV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